네, 주차장에서 행사장까지는 엄청 길어요. 그래서 열심히 걷기 운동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으면은 저 입구가 가까운 게 아니고 여기가 가깝네. 이런, 뭐 이렇게 차들이 많이 왔대. 벌써부터 열 시에 오픈인데 나 열 시에 왔는데. 아, 저기까지 언제 걸어가. 끔찍하네요. 끔찍해요. 여러분들 일찍 와도 주차는 겁나 멀어요. 알고 오십시오. 근데 늦게 오면은 주차는 아예 없을 것 같네. 아, 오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자, 횡성 한우 축제 주제관이래요.
여러분, 제이십일 회 횡성 한우축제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축제 현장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별한 혜택 알고 계신가요? 무려 오만 원의 혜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어, 스탬플러. 열다섯 개가 아니고 네 개입니다. <laughs> 자, 일 번부터 해서 쭉 가면 되겠네요. 카페도 있고요. 소금빵, 내가 좋아하는 소금빵도 팔아요. 아, 향기 좋다. 아, 좋다. 여기는 북경탕, 무릎. 우와, 맛있는 간식들이 잔뜩 있어요. 어. 김치볶음밥부터 시작해가지고 맛있는 밥도 있기 때문에 여기 와가지고 맛있는 밥을 일부러 먹고 오자 돼. 여기 맛있는 거 많이 팔아. 그러니까 여기 와서 먹으면 되겠네요. 칼국수집도 있어요. 와, 밥을 따로 사 먹을 필요가 없어요. 여기 축제에서 밥 먹으면 되겠네.
우와, 여기 내가 좋아하는 새우 버터구이도 있어요. 새우 살아있다. 새우 버터구이도 있고, 어, 또 횡성하면 한우 곱창집도 있네요. 이따가 인기 엄청나겠다. 오호. 탕후루야, 탕후루네. 와, 맛있겠다. 야, 부녀회에서는 알죠? 이런 데서 꼭 먹어야 되는 부분들은 도토리 무게도 막걸리 한 잔을 짝짝 먹을 수 있는 거죠? 와, 여기 잔치네요. 전이에요. 전, 전 파는 곳이다. 여기는 전을 팔고 있어요. 와, 맛있는 전을 바로바로 하고 있네요. 음, 저거는, 저거는 아무래도 육전. 좋아요. 우와, 한우 여기 구워 먹는 곳 있어요. 오, 구워 먹는 곳이 있어요. 헉, 이야. 고기, 고기. 와, 내가 좋아하는 살치살. 음, 살치살 하나 사야 되겠네요, 이거. 오, 오, 오. 와, 여기 역시 한우는 횡성 알죠? 횡성. 횡성에 오면 꼭 한우를 사는데 여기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여기에서 먹어야 될 것 같아. 한 바퀴 돈 다음에 여기 바로바로 가가지고 먹어야 되겠어. 오케이. 아홉 시부터. 어, 어, 어. 고기를 한번 봐야겠어요. 오, 여기 고기 산. 어, 예. 갈비살이다. 오. 와, 여기 이렇게 먹을 만한 게 많아요. 오. 오호, 골라야 되겠네. 와. 아니요, 가져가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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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골라서 술과 함께 먹을 수가 있네요. 어머, 배송가 저렇게 나와. 이야, 음료수도 판매하고 있고요. 오, 버섯도 있고 그냥 맨몸으로 와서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인당 오천 원 하면 상차림이 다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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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셔도 돼. 너무 좋아. 오, 다 이런 것까지 상차림이 다 포함이 되나 봐요. 이야, 여기에서 불도 줘가지고 맛있게 맛있게 구워서 먹을 수가 있는 곳이네요. 하나만 하면 돼요. 하나만 하면 돼요. 자, 하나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선물 드릴게요.
짜잔! 와, 감사합니다. 이게 뭐예요? 아, 예, 받았습니다. 드디어. 감사합니다. 오. 배고파요. 밥을 먹어야겠어요. 아점으로 먹는 밥은 한우구이. 배고파요. 여기에서 우리가 고르는 거는 이건데요.
그게 아니고, 아홉, 다 나인, 나인.
짜잔. 음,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샐리는. 그러면 이걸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배고파. 가자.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모자르면 더 먹겠습니다.
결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 가서 앉을까요? 샐리가 드디어 먹으러 왔어요. 한우. 우리 강원도 여행 갔다가 횡성 꼭 지나가면서 살치살이랑 여러 고기를 사가지고 오잖아요. 음, 여기 축제에서 먹어보고선 구매를 더 해서 집에 가져가야겠죠? 오늘 먹는 건 샐리가 좋아하는 살치살. 자, 그러면은 샐리가 한번 구워볼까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드십시오. 자, 짜잔, 이렇게 많이 먹었습니다. 우, 배불러. 여기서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여기에서 좋은 점은 어, 고기는 이 앞에서 고르고, 그리고 여기 밥 먹는데 상차림이 한 푼도 안 들어요. 상차림은 공짜. 그리고 아까 본 것처럼 밥과 국도 공짜. 그런데다가 오, 고기를 먹으면은 육회를 준다네요. 원래는 육회가 짜잔 삼천, 삼만 원이야, 삼만 원. 이렇게 삼만 원이야. 그런데 여기에서는 고기를 시켜 먹는 사람들은 육회가 공짜래요. 근데 어떻게 샐리는 육회를 못 먹어. 아쉽게도. 그래가지고 샐리는 육회는 못 먹었지만은 여기에서는 그래도 육회까지 공짜로 준다고 하네요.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샐리 그러면은 이제 구매하러 가야 될까요? 그리고 아, 우리 여기에서 맛있게 먹었어요. 아, 삼 번은 이렇게 농수산물도 팔고요. 아, 찐빵도 팔아요. 한 개에 천 원, 한 개에 천 원짜리도 팔고. 송이버섯 그래서 아까 많이 사갔구나. 우리 저거 도라, 도라지통 먹어야 되는데. 아유. 자, 청년 농물들이 하는 것도 있고 보니까. 오.
어, 어. 여기는 농, 농업이네요, 농업. 어? 사과네? 어, 감사합니다. 먹어볼게요.
음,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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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맛있다. 저건 뭐야?
쟤는 가마.
음,
저것도 딱 그 시즌이 있다고 했거든.
음. 자, 신한우 골드, 신한우 골드를 샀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자, 덩어리라서. 자, 이렇게 해서 횡성 한우 축제에 와봤습니다. 아침 일찍 와가지고 덕분에 덕분에 잘 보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응, 아점으로 고기도 구워 먹고, 그리고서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려고 해요. 맛있는 한우 축제. 어, 처음으로 와봤는데 괜찮네요. 아침 일찍 오면 돼. 늦게 오면은 사람 너무 많아. 그리고 힘들어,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아침 일찍, 아침 일찍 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샐리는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이 근처에 걸을 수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Let's go!